네.
그러니까 우선 누구를 그러니까 젊었을 때 뭐 나 속썩이고 뭐 이것 때문에 그런 미움이 점점점 싼 데다가 내가 이제 엄마 아버지가 열여덟에 다 일찍 돌아가셨잖아.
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혼자 그 외로웠던 게 막 이제 결혼하고 애들 낳고 다 애들 성장한 다음에 내가 한동안 뭐 알코올 중독, 술, 그러니까 그 현실 도피를 술로 했어.
음. 네.
그냥, 그냥 소주 반컵 탁 먹으면 다 너 때문이야.
음. 음.
남편 너 때문이야.
원망하셨구나.
어, 그 내 외로움, 사실은 근본적으로 내 환경에서 오는 외로움 이것도 다 너 때문이야로 원망을 했거든.
네, 네.
그랬는데 술도 딱 끊고, 술은 이제 어, 누가 나를 술 끊게 백일 기도를 해준대.
아, 주변에서요?
그래서 주변에서 내가 김수미 씨 꼭 술 끊게 만들어준대.
엄마 주변에서. 네.
그래서 아유 무슨 유일하게 내가 지금 이 그나마 혼술이지.
네.
나 밖에서 술 먹는 거 잘 못 봤.
한 번도 못 봤어요.
밖에서 한 모금도 안 마.
저는 솔직히 한 번도 못 봤어요.
집에서 혼술.
음.
그런데 집에도 오고 하니까 이제 취한 모습도 많이 봤지.
음.
근데 이 술이라는 게 마귀야. 적당히 와인이라든가 이런 걸 식사 전에 짠 하고 기분 좋게 먹는 게 아니라 나는 이성을 잃게 그냥 들이 퍼 마시고 이성을 잃었어.
아. 네.
괴로우니까.
네.
그게 문제야.
음.
그러니까 몸도 상하고 실수도 하고 집안을 늘 분란이 있고.
네. 음.
지금 내가 밖에서 술 안 먹으니까 안 믿어지지.
그렇죠.
사, 그렇다고. 그냥 술만 먹고 얌전히 먹으면 문제가 없는데 주사가 좀 있었어.
네, 네. 어, 근데 어머니 저 솔직하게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응.
저는 바깥에서 어머니가 회식을 해도 이렇게 술 마시는 걸 한 번도 본 적이 없잖아요.
어. 한 번도 안 먹어.
작품할 때도 그렇고.
응.
근데 어머니가 저한테 전화를 하세요.
그러지.
네.
술 먹고 전화를 해.
그러면 한 시간씩 똑같은 얘기만 계속 반복을 하세요.
어머, 왜, 그걸 왜 이제 얘기해?
아, 그때 느꼈죠.
느꼈어? 난 또 술 먹으면 누구한테 전화해.
네. 그리고, 그리고 한 십 분 후에 또 전화해서 똑같은 얘기를 한 시간 계속 하세요.
꼭 해. 어머. 어머. 어. 그 맘 편한 사람한테.
이렇게 한 세네 번을 계속 하셔서 예.
혜자 언니 너 몇 명 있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알죠.
어머, 술 먹은 줄도 알았지? 어머.
그런데 집에 왔는데 어머니 전화 안 끊으셔서 차에서 어머니 전화 다 듣고 그리고 어머니 전화 끊고 집에 들어간 적도 있어요.
어. 어머, 그래.
하.
이런다고.
그런데 어머니, 야, 그렇게 술을 탁 한순간에
이래. 어, 어느 때부턴가 그런 전화 안 오지.
없어요.
없지. 그게 끊었을 때야.
없어요. 야, 그게 너무 놀라워요.
그리고 그렇게 꼭 응, 술 먹으면 그게 외로워서 그런 거야.
아, 김혜자 선배님한테도 전화하시고, 예.
어, 어. 그랬는데 백일 기도를 하와이에서 가서도 하시고 여기서도 하신대.
어머니 위해서.
응, 주님 술, 김수미 씨 술 끊게 해달라고. 근데 어느 날 싱크대 밑에 이제 소주병을 꺼내서 아침에 꼭 아침에 심장이 두근거려.
음. 네.
꺼내갖고 딱 따갖고 딱 잔에 딸라고 그러는데 막 이 소주병을 싱크대에다 팍 던졌어. 무슨 폭탄 같아.
어, 예.
너무 싫어.
어.
냄새도 싫고 막 무슨 무슨 정말 폭탄 덩어리 같아.
네, 네. 한순간에요.
한순간에 어우, 아, 무서워.
네. 네.
갖고 막 소, 뭐 수돗물하고 같이 틀어갖고 다 버리고 내가 소주를 짝으로 사다 놨어. 왜냐면 떨어지면 아침에 그 슈퍼에 내가 혼자 갔어.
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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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새벽에 가서 사왔어.
네. 아유.
그게 부끄러워.
예, 예, 예.
창피해갖고. 그래갖고 막 한 짝을 쿡 다 버렸어. 그 뒤로 너무 싫었어.
예.
이유는 모르겠어.
네.
어머, 내가 이래도 되나? 한 병은 남겨놔 볼까? 마지막 하다가 아니야. 그랬는데 그 다음 날이 전화가 왔어.
네.
하와이에서.
네.
어제가 백일 기도 마지막 날이야.
야, 놀랍다.
눈물을 흘리면서 새벽마다 교회 나가서 하나님께 목매 울었대.
아.
근데 안 믿, 안 믿을 수가 없잖아.
네, 네.
그래갖고 이제 한국에 나오셨을 때 다 얘기했더니 막 우시다 서로 울은 거야.
네.
그때까지만 해도 아유 그 전에도 내가 무지 노력했어.
음.
근데 일주일 못 넘기더라고.
네.
팔 일 되면 미치겠어. 뭐 소주 한 병에 백만 원이라도 먹겠어.
아이고야.
그 이게 그래.
네.
그런데 그 뒤로 지금까지 벌써 햇수로 사 년이야.
딱 끊으신 거.
그래가지고 왜 이거는 안 믿을 수가 없잖아.
너무 신기한데요. 네.
그래서 오셨길래 저 단, 서울에 오시면 당신을 교회 좀 데려가 주세요 해갖고 푸른 나무 교회를 갔는데 어쩌면 그렇게 그 목사님 그 전에도 내가 암암리에 교회를 가려고 괴로울 때, 어, 힘들 때 왠지 교회 쪽으로 몇 번 시도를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음. 네, 네. 네. 음. 네.
그 다음부터 또 안 나가고 안 나가고 했는데 딱 갔는데 그날 그 목사님 설교가 나를 위해서 하시는 것더라고.
어. 대충 어떤 말씀이셨어요?
그날, 그날 설교가 그러니까 성경 말씀인데 사회적으로 모든, 모든 일 근본을 남의 탓을 하지 마라.
네.
내가 죄인이다.
아.
내 탓이다.
네.
뭐 부부간의 문제고 뭐 아무튼 나를 놓고 하는 말이야.
음.
그리고 도, 그, 그래가지고 막 눈물이 떨어지더라고, 목사님 설교에.
네, 네.
그리고 또 그 성, 찬양이, 나는 찬양이 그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어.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한데 눈물이 막 쏟아지면서 어, 정말 왜 내가 진작에 하나님 곁으로 이렇게 품이 따뜻하고 온도를 느끼는데 왜 가까이 오지 않았을까? 왜 이제 알았을까? 이런 후회도 되고 지금도 늦지 않았어. 이런 감동, 그런 마음에 하, 울고 나니까 편해져.
지금은 솔직히 어머니 술보다 하나님이 더 좋으시죠?
지금은 내 침대, 침대 헤드에 성경책하고 일기장하고 같이 있고 틈만 나면 주님 감사합니다.
네. 음.
눈 오는 날도 주님 감, 감사합니다.
네.
뭐 힘든 일이 있어도 주님 다 이거 다 견디라고, 네, 지나, 지나 견디겠습니다.
음. 네. 음.
모든 거를 그렇게 모든 게 주님하고 연결돼서 하니까 일단 내가 마음이 편해.
음.
신기하게 많이 모였어요. 네.
그중에 탤런트이신 우리 김수미 씨도 어, 들어오셔서 말씀 공부를 함께 했다 그러던데.
네, 어떤 분이 그 수미 씨를 모시고 왔더라고요.
음,
근데 그때는 어, 초신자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분이 생각이 그런 거예요.
음, 음, 음,
앉아서 왜 저분이 뭐 잘 산다 그러는데 뭐 때문에 와서 저렇게 여자들을 앉혀놓고 성경을 저렇게 가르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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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그게 너무 이상해서 그걸 바라만 봤대요, 처음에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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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에 마음에 어디 어떤 식으로 뭐 때문에 하는지 또 알아보자 이래가지고 두 번 왔어요. 또 오기 시작했는데 몇 번 그때 왔어요.
음, 음.
근데 제가 그때 그 한국에서 이게 조각으로 조각가가 만든 그 목각 십자가가 굉장히 이쁜 게 있었어요.
십자가. 음, 음,
그래서 제가 그 마음속에 저분이 굉장히 영혼이 그 갈급하더라고요.
갈급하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선물을 주면서 수미 씨 이거, 이거 이렇게 놓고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하나님 한번 생각해 보라고 그랬더니 십자가가 너무 이쁘니까 그 옆에다 놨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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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렇게 지나가다가 맨날 이렇게 보고 하나님 안녕하세요.
음, 음,
그 십자가 보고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어느 날 그 성경 공부를 이제 계속 이제 많이 다니다 보니까 어느 날 자기가 그 앞에서 아, 주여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 자신을 보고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음. 그러시니까, 어, 아, 음, 음, 아,
그래서 내 자신이 그렇게 할 수는 없는 건데 왜 그랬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네.
그 특별히 우리 권사님께서 <clears throat> 김수미 씨를 위해서 백일 기도를 뭐 여러 차례 하시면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어, 주님께 기도드리셨다던데.
근데 그분이 연예인이다 보니까 이 감정의 기복이 우리 보통 사람들하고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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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그냥 이게 앞대면은 이게 컨트롤이 안 되니까 이렇게 술을 마시더라고요.
컨트롤이 안 되고.
어떻게 그거를.
아,
그래서 그게 그냥 그게 끝나면 되는데 자꾸 아무래도 더 마시게 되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거를 이제 못 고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그거를 놓고 기도를 했어요.
음, 음, 음,
하나님, 이제 수미 씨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돼서 여러 사람들한테 이제 간증도 하고 전해야 되는데 저렇게 술이 안 끊어지면 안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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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 놓고 항상 이제 그때는 여기서 이제 저희가 새벽 기도도 있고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제가 수미 씨한테 글을 써서 보냈어요.
음, 아, 음,
수미 씨, 제가 이런 이런 기도를 해서 보내, 보냅니다. 수미 씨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이러면서 자꾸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느끼라고 그래서 그거를 제가 보내드리고 또 서울에 가서 만나면 항상 하나님의 얘기를 제가 많이 했어요.
음, 음, 네, 음, 아, 아,
그래서 어, 요즘은 이제 변화돼가지고 어, 집사까지 됐습니다.
아, 네, 네. 어, 세례를 받으시고 집사까지 되시고.
네, 세례도 받으시고 집사 되셨어요.
야, 권사님의 기도의 열매가 한 영혼을 정말 변화시켰네요.
네. 네.
그죠?
네, 감사합니다.
참 많은 곳으로 이제 그, 어, 간증 집회도 다니신다 그러는데.
지난번에 그 사랑의 교회에서 저기 그 집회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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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간증했는데 막 절복 올라오라고 이게 저 때문에 그 이렇게 제가 이렇게 됐다고 이제 그 하는데 수민 씨가 이제 간증하는 데를 제가 이렇게 보면서 또 듣고 이렇게 보면서 어 저희들보다 이 연예인이라는 그, 그 인기라는 연예인들이 굉장히 저는 막 너무 전도하려고 그러면 너무 힘든데 수미 씨는 아, 교회 가자, 교회 가자 이렇게 하면 말을 듣는 거예요, 그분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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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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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왜 수미 씨를 갖다가 이렇게 어, 하나님 품으로 이렇게 품으시는가, 품어서 하나님이 또 사용하시려고 그러시는 거를 제가 봤는데, 그 수미 씨하고 과연 수미 씨가 저렇게 처음에 초신자들 갈 때 과연 수미 씨가 그렇게 될까 하고 생각했는데, 제가 기도를 많이 했어요.
음. 주님 만나게 하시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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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하는데 어느 날 새벽 기도를 가서 기도를 하는데 김수미 씨가 그 영광의 그 교회에서 뭐 아, 서서 하나님 수미 씨를 좀 사용해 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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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수미 씨 안에 신앙이 들어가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 힘으로는 절대 안 되거든요.
음, 음,
하나님 하세요. 그랬는데 기도하는데 비몽사망으로 수미 씨가 우리 교회에서 아주 찬란한 옷을 입고 걸어오는 거예요. 저, 저 앞으로.
음, 음,
그래서 어, 이렇게 눈을 뜨니까 제가 교회에서 아마 잠깐 이렇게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수미 씨한테 얘기를 했어요.
아,
어, 수미 씨, 수미 씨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하실 것 같다. 그래서 수미, 그 자꾸 힘을 주고 용기를 주고, 또 이 성경이 어렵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런 뭐 공부를 안 해도, 성경 공부를 안 해도 자꾸 교회를 인도를 했어요.
음, 음,
제가 우리 그전에는 이제 교회를 조금 잘 안 다니시는데 서울에 가서 인도를 해서 교회를 가자고 가자고 그랬는데 처음에는 안 가더니 자꾸 계속해서 그 기도를 하는데 어느 날 교회를 안 빠지고 나오기 시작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서 그것도 하나님, 제 힘으로는 그게 안 되잖아요.
음, 음,
안 되는데 제가 무엇이라고 그, 그 수미 씨를 교회를 끌고 오겠어요.
음, 어, 음,
못하죠. 그래서 안 되니까 그 맨날 교회 같이 가자 소리해도 맨날 뭐, 뭐 촬영이 있다 뭐가 있다 이러니까 거기서 스탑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하나님한테, 하나님, 제가 수미 씨를 전도를 했으면 끝까지 해야지 여기서 중단할 수는 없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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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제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데 하나님 한번 교회를 좀 다니도록 하나님 해주세요.
음, 음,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정말 하나님의 응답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아,
계속 빠지지 않고 교회를 나오더라고요. 얼마나 그게 또 감사한지.
음, 음,
아, 하나님의 힘이지 제 힘이라는 건 요만큼도 없더라고요.
음, 음,
전부 그냥 하나님께서 하셔야 일이 되지 제 능력까지는 되는 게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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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의 능력으로네.
그러게요. 정말 우리의 어떤 수고보다 하나님의 능력이 더 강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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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또 그리고 간절한 권사님의 마음과 영혼의 기도가 하나님께 응답되어져서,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저는 이제 기도할 때 막 골방에서 막 이렇게 기도하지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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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목사님 이렇게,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하나님, 아니 왜 이러 저기 왜 이런 걸 안 들어주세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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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님 왜, 아, 하나님 저는 힘이 하나도 더 없는데 하나님 일을 하라 그래놓고 왜 하나님은 제 기도도 안 들어주시고 그렇게 또 막 다니면서 하나님한테 막 불평 불만을 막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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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게 바로 삶의 기도이라는 것 아닐까 싶, 싶어요.
사실은.
그죠? 물론 아, 기도의 시간을 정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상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정말 인격적인 친근함의 대화가 바로 기도이지 않겠나 그렇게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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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 늘 죄송한 게 무릎 꿇고 앉아서 기도를 잘 못해요.
음, 음,
그냥 매일 하루, 맨날 그 부딪힐 때마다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
전 못하거든요.
음, 음, 예, 음,
전 너무 힘이 없어요. 하나님 해주세요. 늘 그렇게 이렇게 매일 삶 속에서 그렇게 제가 기도를 하고, 아, 하나님 전 너무 약해가지고 저 강한 사람을 대적할 수도 없고 전도를 못하고, 어, 요번에 저희가 그 사랑하는 그 친구 하나가 뉴욕에서 같이 앞에 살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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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는데 전도를 제가 못했어요. 왜 왜냐면 내가 하면은 아유 예 그런 거 좀 골치 아프게 얘기해.
아, 음,
사업하는 사람이니까 골치 아프게 그런 거 얘기하지 마라.
음, 음, 그러니까, 음,
그러면 제가 또 주저앉고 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를 끌고 세례를 받도록.
음,
그런데 그이가 또 교회는 다녔어요.
어,
그 간간히 또 생각나면 가고 안 하면 안 가고 세례 안 받은 채로.
음,
그래서 늘 아유 뭐 때가 되면 가겠지 했는데 이분이 이제 병에 걸려가지고 막 굉장히 이제 사경을 헤매니까 나한테 딱 그러는 거예요.
음, 음,
왜 너 나한테 어?
음,
그렇게 강제적으로 해도 교회 세례받게 하지 않았고 왜 교회를 나한테 이렇게 그렇게 너만 그렇게 잘 믿고 어, 니네 애들 그렇게 다 믿으면서 나한테는 그렇게 강요를 안 했느냐고 그 얘기를 하고 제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음, 그치, 어, 음, 아, 음, 음, 음,
얼마나 회개를 했는지. 맞아. 내가 이렇게 전도하다가도 강하게 하면 싸워야 되는데 뒤로 이렇게 좀 물러서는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래서 그거를 조금 많이 제가 후회하고 앞으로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아,
이제는 적극적으로 내가 전도를 하리라.
아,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게요. 성경 말씀, 주님 말씀처럼 강제적으로라도 집안을 채워야 되는데, 그렇죠?
네. 네네. 제가 그거를 못해가지고 너무 많이 슬펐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그거를. 근데 다행히도 김수미 씨 같은 경우는, 어, 안 그럴 것 같은데, 안 올 것 같은데, 어, 이거 어떡하지?
음,
근데 그 친구한테는 그런 기도를 많이 안 했어요.
음, 음,
그게 너무 후회스럽고, 김수미 씨는 너무 기도를 많이 한 거예요.
음. 아,
교회 딱, 그래서 제가 기도에, 교회 가서 기도하면 하나님, 김수미 씨 어떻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
음,
그게 그냥 자동적으로 나왔어요.
어, 음, 음,
그 제가 그 할 때. 그리고 집에서도 기도할 때 잠자기 전에 기도하면 하나님, 수미 씨 믿게 할 거예요? 아니면 안 할 거예요?
음. 음.
하나님하고 막 제가 맨날 그렇게 씨름을 했어요. 그 하도 그분이 뭐 바쁘다 그러니까 또 그렇다고 내가 막 딱 다가서서 만나서 이렇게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기도하고, 그래도 또 만나면 그래도 또 어, 제가 전할 수 있는, 어, 수미 씨 때문에 제가 기도를 뭐 백 일 기도를 하고 사십 일 금식 기도, 금식은 아니지만 사십 일 기도를 정해놓고 하고, 어떨 때는 백 일 또 모자라면 아, 수미 씨 때문에 기도한 횟수가 내가 얼마나 많은지 알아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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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를 자꾸 주입을 시켰어요.
어,
그랬더니 수미 씨가 아, 내가 이렇게 된 거는 권사님 기도 덕분이라는 거를 아시더라고요.
정말 기도가, 음, 음,
그래서 그런 얘기도 해줘야 되겠더라고요.
아,
근데 저는 그 친구한테 그, 그 기도를 그렇게 많이는 안 했지만 그렇게까지는 얘기를 안 했거든요.
음, 음, 음,
아유, 언젠가 뭐 앞집이고 뭐 언젠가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하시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아, 네,
갈 때는 말없이 그냥 어느 순간에 가버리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게 제가 지금까지도 후회하면서 아, 하나님 앞으로는 정말 적극적으로 내가 힘이 닿는 대로 그렇게 전도를 하겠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음, 음, 음.